이에스지의 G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G. 보통은 사람들은 ESG 하면 E만 생각한다 했죠. 에스지를 많이 소홀히 하는데 그 중에서도 G에 대해서는 더 소홀히 합니다. 지배구조가 얼마나 중요한데요. 특히 투자자들은요, 지배구조를 모르면 정말 이 투자가 굉장히 어려워요. 아무리 내가 좋은 기업에 투자했다 하더라도 지배구조가 엉망이면은 주가가 한순간에 나락으로 갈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지배구조를 잘 봐야 됩니다. 그럼 지배구조는 어떻게 구성되어 있느냐? 일반적으로 이사회의 독립성과 다양성이 존중되느냐가 또 하나의 중요한 평가고요. 주주가치를 증가시킬 수 있는가도 중요한 평가고, 청렴한가도 굉장히 중요한 평가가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세 가지를 잘 봐야 된다라고 할 수 있고, 이천이십일 년 대한상공회의소 발표 자료를 보면은 기업이 ESG 경영에서 가장 대응을 못하고 있는 부분이 지배구조다라고 사십일 점 삼 퍼센트의 응답이 있었습니다. E는 잘하고 있는 기업도 많아요. S도 이제 많이 노력하고 있는데 G에 대해서는 기업들이 쉽사리 지금 많이 바꾸지를 못하고 있어요. 왜? 경영권과도 연관이 있다 보니까 기업들도 하고는 싶은데 막상 지금 굉장히 난처한 상황에 처한 기업들이 많이 있더라. 그러면 ESG 중에서 G를 잘하고 있는 기업들을 보면은 다른 기업들에게 어떻게 해결할 수 있고 어떻게 나가야 되는지 방법을 알려줄 것이다. 그럼 내가 투자하고 있는 기업이 지배구조가 조금 부족하다라고 하면은 이 기업이 어떻게 헤쳐나갈 수 있을지를 한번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우선 지배구조의 과거에 나빴던 사례들을 한번 이야기해 보도록 할게요. 기업명을 막 대놓고 말하기 좀 그렇고요. 땅콩 회항 사건이 있었고 갑질 논란으로 좀 많이 곤란을 겪은 기업들도 있었습니다. 거기에 일감 몰아주기로 조금 예, 구설수에 오른 기업들도 있었고요. 모럴 해저드 굉장히 많았죠. 그리고 부적절한 경영권 승계도 굉장히 많이 있었습니다. 이런 나쁜 사례들이 이제 지배구조에 해당된다라고 보시면 되죠. 그럼 이제 이해가 가시죠. 아, 지배구조가 정말 아, 중요한 거구나. 투자자로서는 굉장히 리스크가 큰 게 지배구조구나. 이걸 이제 이해하시게 될 겁니다. 외국 사례를 보면은 폭스바겐이 그런 적이 있었어요. 디젤 게이트 알죠? 그때 막 디젤 쪽으로 조작을 해가지고 친환경인 줄 알았는데 알고 보니까 전혀 친환경이 아니었던 사건이 있었죠. 폭스바겐 나락갈 뻔했습니다. 두 번째는 뭐냐면 리먼 브라더스가 있었죠. 과도한 위험을 가진 투자를 하고 있는데 이사회든 어디든 반대가 없었던 거예요. 그럼 결국 어떻게 됐습니까? 파산해버렸죠. 이사회에서 잘못됐으면 잘못됐다라고 제어를 해줘야 되는데 이사회가 기능을 제대로 하지 못하니까 결국은 기업 자체가 파산을 하는 거고 수많은 투자자가 나락으로 가게 되는 거죠. 올림푸스 사건도 있었어요. 천구백구십 년부터 투자한 상품의 손실을 감추기 위해서 이십 년 동안 일조 오천억 수준의 분식회계를 저질렀습니다. 그러다가 회장이 바뀌고 나서 봤더니 난리가 났죠. 그게 오픈이 됐던 거고 주가가요, 한 달 동안 팔십일 퍼센트가 하락했습니다.
엔론 사건은 뭐 워낙 유명한데요. 미국의 에너지 기업이에요. 이게 그때 시장 점유율 이십 퍼센트 수준의 엄청나게 큰 기업이었는데 씨이오가 분식회계를 십육 년 동안 했고 그 금액이 십오억 달러, 우리 돈으로 십칠조 정도 됩니다. 어떻게 됐느냐? 결국은 파산했죠. 그럼 여기서 알려주는 교훈이 뭡니까? 지배구조가 불량한 기업들은 어느 날 한순간에 파산할 수도 있다. 지배구조가 된 다음에 환경을 보고 사회를 봐야지, 뭐 파산하면 어떡할 거예요? 그러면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그만큼 지배구조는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볼 수 있어요. 그리고 지배구조가 중요한 이유는요, 이런 기업들이요, 주가 방어에 뛰어납니다. 지배구조가 뛰어난 기업들이 주가 등락률을 봤더니 별로 안 떨어지더라. 그러면 투자자 입장에서는 굉장히 매력적인 요소가 되겠죠. 그리고 기업의 경쟁력을 상승시킬 수 있는 요소도 당연히 되고요. 투명성을 확보했기 때문에 주주들의 신뢰가 증가하게 됩니다. 그러면 당연히 주주의 이익도 증가할 수 있다. 그만큼 지배구조는 투자자들에게 일 번으로 체크해야 될 포인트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기업들은 이에스지 등급을 높게 받고 싶어 해가지고 실제로 이에스지를 하지 않았으면서 이에스지를 한 것처럼 보이려고 껍데기를 이에스지로 포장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우리가 이거를 주목해야 되는데, 가짜 이에스지 뭐라고 부르냐면 이에스지 워싱이라고 불러요. 눈에 보이는 환경을 강조하고 지배구조를 숨기면요, 이거는 겉으로 보이는 이에스지 기업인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친환경이에요, 친환경이에요 하는데 실제로 지배구조는 엉망이에요. 그러면 이거는 이에스지가 아니다, 이렇게 봐야 되겠죠. 이런 위장행위를 이에스지 워싱이라고 하니까 우리는 내가 투자한 기업이 이에스지 워싱을 하고 있는지 아닌지 잘 확인해 보셔야 됩니다. 그럼 지배구조에서 투자자가 주목해야 될 포인트는 어떤 것이 있느냐? 첫 번째는 씨이오예요. 일관되고 꾸준한 정책을 하고 있는가? 책임 경영을 하고 있는가? 신뢰성이 있는 씨이오인가? 오너 리스크가 있는가 없는가? 임원 성과 보수가 과도한가 아닌가를 보시면 씨이오에 대한 평가들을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두 번째는 이사회 구성입니다. 이사회가 독립적으로 운영되고 있는가? 사외이사 구성 현황을 좀 보셔서 사외이사 비중이 얼마나 되는가? 사외이사가 얼마나 제 목소리를 낼 수 있는 사람들로 되어 있는가? 그리고 이사 보수가 적절한 건가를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특히 회장의 거수기인지 아닌지를 봐야 돼요. 회장이 이렇게 하죠 그러면은 모든 이사가 만장일치 이러면은 그거는 이사회가 독립적이다 라고 볼 수가 없어요. 국내 그룹 중에서도 보면은 대표이사가 이사회 의장을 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대표이사랑 이사회 의장이 분리된 기업이 이십칠 퍼센트밖에 안 돼요. 이게 얼마나 지금 민망한 일입니까? 결국은 뭐냐면 이사회 의장으로 대표이사가 앉아있는데 이사회에서 이사들이 제 목소리 내기 쉽지가 않죠.
소프트뱅크 사례가 굉장히 대표적으로 좋은 사례인데요. 사외이사로 야나이 유니클로 회장이 들어와 있어요. 손정의 <laughs> 회장이 이렇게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너 또 이거 투자할래 그러면서 막 이제 뭐라 반대하고 반대해가지고 막 둘이서 맨날 막 언성을 높이는데, 오히려 그렇기 때문에 어, 과도하게 지르는 성격의 손정의 회장, 회장과 나름대로 이게 또 이성적으로 제어를 해주는 유니클로 회장 덕분에 소프트뱅크가 제 길을 제대로 가고 있다라고 해요. 실제로 유니클로 회장은 계속 반대만 하는 게 아니라 정말 옳을 때는 옳은 이야기들을 또 하기 때문에 그렇게 소프트뱅크가 발전할 수 있었다라고 볼 수 있고요. 여성이사도 많이 늘리면서 소프트뱅크는 굉장히 지배구조에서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주주권리 보호도 잘 봐야 돼요. 배당 성향 확대가 있는데 기업의 이익을 주주에게 환원해 준다라는 거는 굉장히 중요한 일입니다. 회사의 주인은 회장이 아니고 주주들이에요. 그러니까 회사의 이익을 주주들에게 환원하는 거는 중요한 일이다. 그리고 기업의 가치를 늘려서 계속 배당을 늘려주고 주주의 주머니를 두둑하게 투자자들을 챙겨주는 게 굉장히 중요한 일이 되겠죠. 두 번째는 stewardship code인데요. 기관 투자자들의 의결권 행사하는 것을 우리가 말합니다. 기관 투자자들은 고객 재산을 선량하게 관리할 의무가 있으니까 이제는 좀 적극적으로 나서겠다. 과거처럼 단순 보유를 하는 게 아니라 기업의 의사결정에 적극적으로 참여해서 주주의 이익을 극대화하겠다. 투명한 경영을 이끌어내겠다라고 하는 게 stewardship code고요. 이천십사 년 이월에 도입됐고 지금은 많은 기업들에서 stewardship code가 발생하고 있습니다. 네 번째는 인권이에요. 인종, 여성, 소수민족 등 차별 없이 승진 구조를 갖추는 제도, 그리고 이사회에 뭐 인종의 어떤 영향 없이, 성별의 영향 없이, 소수민족의 영향 없이 참여할 수 있는 환경을 조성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볼 수 있고요. 다섯 번째는 청렴입니다. 기업 공시의 투명성이 굉장히 중요하겠죠. 기업의 일이 벌어졌을 때 주주들이 판단하고 해야 되는데 이걸 숨기면 어떻게 되겠어요? 그러면은 이 기업에 대한 신뢰도는 나락으로 가는 겁니다. 뇌물과 부패를 하면 어떻게 됩니까? 이제 이 기업에 투자할 주주들이 별로 없어지겠죠. 회계의 투명성까지 가져야 된다라고 볼 수 있고요. 여섯 번째는 순환출자입니다. 이 순환출자 고리를 끊고 지주사 체제를 잘 갖춰야 돼요. 그러면 경영권 승계를 부적절 방법으로 하게 되는 경우가 많은데 이거는 주주 가치를 훼손할 수 있기 때문에 어, 지주사 체제를 잘 갖춘 기업이 투자할 때 매력적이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럼 이번에는 지배구조를 잘 변신하고 있는 기업들의 사례를 한번 보도록 할 건데요. 국내에서 지배구조의 모범적인 기업을 뽑으라고 하면은 에스케이가 있을 것 같아요. 뭐 나머지 그룹들 보면 많이 노력하고 있지만 제가 봤을 때 아직 지배구조에 대해서 좀 뭔가 눈에 보이는 가시적인 성과를 내는 기업들이 많지가 않습니다. 그런데 에스케이 같은 경우는 꽤 노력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서 지배구조에서는 우리가 좀 원픽으로 볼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싶은데요.
지난 팔월에 에스케이 이사회가 있었는데 어, H사를 추가 투자하는 건이 있었는데 최태원 에스케이그룹 회장이 반대 안건을 냈습니다. 그럼 당연히 이제 부결될 줄 알았죠. 근데 갑자기 나머지 사외이사 세 명 그리고 사내이사 네 명이 찬성 이러면서 안건이 통과됐어요. 우선 에스케이그룹의 이사회 구조를 보면요. 이사회 의장이 최태원 회장이 아닙니다. 이천십구 년 초에 최태원 회장이 의장에서 물러났고 사내이사로 내려와 있어요. 화면에서 보다시피 사외이사가 사내이사보다 더 많은, 우리가 말하는 다른 기업에서 볼 수 없었던 독특한 형태의 이사회 구조죠. 여기 자세히 보시면 매일유업 김선희 대표도 에스케이 사외이사로 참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에스지에서 지배구조를 정말 잘 봐야 된다. 이사회가 독립적으로 잘 운영되는지 아닌지를 잘 봐야 되는데, 예를 들어서 뭐 회장이 낸 안건과 다르게 이사회가 결정을 하고 움직인다라고 하면은, 아, 이 그룹은 어, 회장 마음대로 하지 않는 독립적인 이사회를 구성한 회사구나 라고 알 수 있다라는 거죠. 그런데 이런 사례가 에스케이그룹 안에서 또 있었어요. 구월 달에 에스케이씨 이사회가 있었는데 에스케이씨와 넥시온 합작법인 투자 안건이 이사회에서 부결 처리가 된 건입니다. 배터리 음극재 시장 진출을 위해서 에스케이씨가 실리콘 음극재 기업인 넥시온과 합작법인을 하겠다. 그래서 통과시켜 달라라고 이제 이사회 안건이 나왔던 건데, 며칠 전, 이사회 며칠 전에 어떤 발표가 있었냐면은 합작법인 발표 그리고 향후에 나스닥에 상장하겠다라는 말까지 있었어요. 그러니까 당연히 우리는 아, 되겠지. 한, 그룹에서 한다는데 설마 안 되겠어? 라고 했는데 이사회에서 이렇게 본 겁니다. 사업 진입 시점이 우려스럽다 라고 하면서 부결을 시키고 다음에 수정 안건을 내서 재검토합시다. 이렇게 나왔다라는 거죠. 깜짝 놀랐습니다. 결국은 회장의 판단을 꺾어버리면서 이사회가 독립적으로 지금 고민을 하고 주주의 가치, 기업의 가치를 고려했을 때 지금 회장의 안건으로는 안 됩니다 라고 하면서 독립적으로 운영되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제가 생각하는 지배구조는 이런 거예요. 이사회가 거수기 역할을 하면 안 된다. 이사회는 어, 회장이 하는 거에 대해서 기업 가치를 증가시킬 수 있는가, 주주 가치를 증대시킬 수 있는가를 보고 어, 회장이 마음대로 기업을 주무르지 못하도록 견제를 해야 되고 더 발전시킬 수 있는 제안을 해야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다음 사례는 제가 해외 사례를 말씀드릴게요. 애플의 사례가 있었는데요. 올해 일월에 애플카 발표가 나올 줄 알았어요. 근데 그 발표 자리에서 애플카 발표 대신에 미국 내 유색 인종의 교육 기업체 대상으로 일억 달러를 지원하겠다라는 발표를 합니다. 그러니까 애플 입장에서는 뭐 기술이나 뭐 이런 제품 발표보다는 이제는 이에스지에 대한 발표를 하는 게 더 중요하다라고 생각했다라는 것을 어떻게 보면 이야기하는 자리가 됐다라고 볼 수 있겠죠. 그리고 스타벅스 같은 경우는 이십오 년까지 흑인 소수 인종 직원을 삼십 퍼센트 채용하겠다는 말도 있었고, 구글은 이십오 년까지 흑인 비주류 임원을 삼십 퍼센트로 채우겠다 이런 말이 있었고요. 에이치피 같은 경우는 미국 내 여성 소수민족 소유 기업에게 십억 달러를 투자하겠다라는 발표를 했습니다. 해외 기업들은 주주가치 증대를 위해서 많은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특히 다인종 다국적으로 구성된 미국 같은 경우는 젠더 평등 해결이라는 과제 외에도 흑인, 소수인종 평등이라는 과제를 같이 해결해야 되는 상황이에요. 그런 점에서 뭐 글로벌 기업, 미국 내 기업들은 지배구조를 볼 때 이 부분들도 우리는 잘 봐야 됩니다. 그리고 이제 다문화 시대로 들어가고 있잖아요. 한국도 마찬가지이기 때문에 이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지 미국의 사례를 보면서 준비를 잘 해야 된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다음 사례로 풀무원과 히타치의 사례가 있는데요. 풀무원은 사외이사 비중이 육십사 퍼센트, 일곱 명 중에 세 명이 여성, 상장사 최고 수준을 자랑합니다. 히타치 같은 경우는 이천삼십 년까지 여성 임원 삼십 퍼센트, 외국인 임원 비율을 삼십 퍼센트로 확대하겠다, 이렇게 발표를 했는데요. 남녀평등 문제는 이제 이에스지에서 굉장히 중요한 요소가 됐습니다. 사회적 흐름을 봤을 때 이제 남녀평등의 문제를 더 떠나서 이 문제가 경력 단절, 저출산 문제와도 관련이 있기 때문에 더 이상 뒤로 미룰 수 없다라고 봐요. 이제 눈 가리고 아웅을 한다라던가 이에스지 워싱으로 때우는 이런 문제가 아니라 기업들이 진심으로 해결에 나서야 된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투명한 인사체계를 갖추고 능력 위주의 선발을 해서 억울한 사람이 없는 사회, 유리천장이 없는 사회를 만들어야 되겠죠. 그럼 지배구조에서 주목해야 될 기업이 어떤 거냐, 투자할 만한 기업이 어떤 게 있느냐, 제가 국내에 두 개, 해외에 두 개를 이야기하도록 하겠습니다. 국내에서는 뭐 아까 설명했던 에스케이랑 풀무원이 굉장히 매력적인 지배구조를 가지고 있고, 실제로 이 기업들도 주가가 오를 수 있을 만한 많은 역량들을 가지고 있어요. 에스케이 같은 경우는 지주사긴 하지만 실제로 지주사이면서도 실제 사업을 하는 회사들을 보유하고 있고, 그 외에도 매력적인 사업들을 하는 회사들을 합병을 하면서 실제로 돈을 버는 지주회사라는, 우리로 치면 약간 플레잉 코치 같은 느낌? 이렇게 볼 수 있겠죠. 그리고 이제 에스케이 사장님이 이런 말을 했어요. 에스케이 주가를 몇 년 뒤에 이백만 원까지 가겠다라고 말을 하는 것 봤을 때 지주사인데 또 이런 또 기대를 해볼 수 있을 만한 이야기들이 있지 않을까라고 해서 에스케이를 하나 뽑았고요. 두 번째는 풀무원인데 앞으로 시대가 많이 바뀌는 것 같아요. 친환경으로도 바뀌고, 그리고 이제는 어, 비건 음식이라던가 좀 대체육, 배양육으로도 많이 커지고 있고, 그만큼 두부라는 시장이 많이 확대되지 않을까. 풀무원이 세계 두부 일 위 회사잖아요. 그러면 북미나 미국이나 다른 나라에서도 앞으로 두부가 더 많이 팔리지 않을까라고 해서 풀무원을 뽑았습니다. 실제로 풀무원 보면은 뭐 두부 말고도 가공식품이라던가 다양한 식품 라인업이 되게 재미있는 제품들이 많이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풀무원도 매력적이다, 이렇게 볼 수 있고요.
해외 사례에서는 애플과 스타벅스를 뽑았습니다. 애플 같은 경우는 이사회 구성원이 일곱 명인데 그 중에 이사회 의장이 누군지 아세요? 깜짝 놀랐습니다. 구글 계열사 씨이오 출신인 아트 레빈슨을 이사회 의장으로, 의장으로 놨어요. 나머지 이사는요, 애플 관련의 회사 뭐 전직, 현직 씨이오들입니다. 애플 자체 이사들이 아니라 연관 있는 회사 전직, 현직 씨이오들. 그러니까 한 명만 애플 대표 이사인 팀 쿡입니다. 나머지는 다 애플 사람들이 아니에요. 이사 겸 감사위원은 누구냐면 또 수 와그너인데 이 사람이 블랙록 설립자 중 한 명이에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이사회라는 자리를 다른 회사 사람들이 들어옴으로 인해서 그 회사의 정보나 중요 기밀이 좀 넘어가지 않을까 이렇게 두려워할 수 있는데 보통 기업이 꺼려하는 일 아닌가라고 하는데 해외에서는 이런 일들이 굉장히 또 많습니다. 재미있는 일들이죠. 그렇게 봤을 때 아까 에스케이가 에스케이 회사가 아닌 다른 회사 매일유업의 씨이오가 여기 와 있잖아요. 이런 것들을 보면은 아, 글로벌적인 흐름이 이렇게 갈 수도 있겠구나 라고도 볼 수 있습니다. 이천십구 년 에스앤피 회원사에 새로 선임된 사외이사 사백삼십이 명 중에서 타회사 전현직 씨이오가 차지하는 비중이 삼십 퍼센트라 그래요. 거기에 이제 블랙록이라던가 이제 좀 행동주의 펀드인 이제 엘리엇 투자사 출신도 구 퍼센트나 된다라는 거죠. 그 이야기는 뭐냐면 기업 입장에서도 이사회를 꿍꿍 감추는 형태가 아니라 오픈으로 내놓고 우리도 아주 공정하고 투명한 이사회를 갖춰서 주주가치에 힘쓰는 기업이 되겠다라는 걸 보여준다. 이렇게 수치로 볼 수 있다라는 거죠. 스타벅스 사외이사도 매력적인데요. 마이크로소프트 현직 씨이오가 스타벅스 사외이사로 있습니다. 이게 어떤 영향을 주는지 제가 말씀드릴게요. 그렇게 하는 이유가 있어요. 기술이나 정보 유출 우려도 있을 수 있겠지만 그들이 가진 전문 지식이랑 통찰력이 더 기업에 도움이 된다라는 거예요. 이렇게 실질적인 감시와 견제를 허용함으로 인해서 주주들에게 신뢰를 받을 수 있었다라는 거고요. 실제로 스타벅스 같은 경우는 이런 영향을 좀 많이 받았어요. 아이티 영향을 받아서 사이렌 오더 그리고 핀테크 같이 음료 사업에 아이티를 적용시켜서 발전해 나가고 있습니다. 그 덕분에 스타벅스 사이렌 오더에 예치된 선불 예치금만 해도 미국의 지방은행은 거뜬히 넘을 정도고 한국 스타벅스 코리아에 예치된 돈만 해도 우리나라 핀테크 기업들 웬만한 거 합친 것보다 더 많이 있습니다. 앞으로 이 기업의 관련 업 아니라 완전 다른 업종의 씨이오가 사외이사로 들어오는 것도 기업의 발전에 많은 도움이 될 수도 있다. 이런 것을 보여주는 사례였다라는 거죠. 결론을 내도록 하겠습니다. 한국은요, 아직 지배구조를 바꿔야 할 부분이 많이 있습니다. 이천이십 년 국내 삼십 대 그룹 사외이사 출신을 봤더니요, 관료 출신이 삼십육 점 육 퍼센트, 학계 출신이 삼십오 점 일 퍼센트로 둘이 합쳐서 칠십 퍼센트가 넘습니다.
경영 전문성이 있고 기업과 시너지를 낼 수 있어야 되는 좀 실질적인 이사들이 들어와야 되는데, 그래야 기업이 발전할 수 있는데 아직은 많이 부족하다, 이렇게 볼 수 있겠죠. 그래서 기업에 투자할 때는 이사회의 구성도 잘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아까 얘기했던 이사회가 독립적으로 운영되는지, 기업은 투명한지, 지배구조는 잘 갖추고 있는지도 함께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이에스지를 일 부, 이 부, 삼 부로 나눠서 설명했는데요. 이에스지는요, 정말 중요합니다. 이제 세상의 돈이 사 차 산업혁명으로 들어가는 것보다 이에스지로 들어가는 돈이 더 많을 거라고 봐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투자할 때는 이에스지 부분도 꼭 고려하시고 투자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도 좋은 정보로 찾아뵐 테니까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